요즘은 z폴 스틱이 이렇게 유행을 하고 있는데, 요 speed lock 레버, 요 부분을 speed lock 레버라 하는데, speed lock 레버의 이해와 원리에 대해서 아직도 잘 몰라서 결합을 못하는 사람들도 많은데, Z폴은 우선 이렇게 늘어뜨리는 상태로 speed lock 레버 하단 대 밑에 대를 잡아 당겨서 이렇게 결합을 하는 상태인데, 이 상태로 눌렀을 때 쑥쑥 밀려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speed lock 레버를 완전 제킨 상태로, 완전히 연 상태로 이 부분을 살짝 돌려서 이렇게 했을 때 약간 빡빡한 느낌이 들면은 밀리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 레버를 잠근 상태로는 돌리면 안 되고, 너무 많이 잠갔을 때는 또 눌리지 않으니까 너무 힘들게 되니까 적당하게 딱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밀면은 아주 잘 되는 형태입니다. 요걸 잘 몰라서 스틱이 자꾸 밀려 들어간다, 왜 그럴까 고민하시는데, 자, 간단한 수리 방법입니다.